서초구 반포동 재건축 사업장인 원베일리 전용면적 84 입주권이 최근에 30억에 거래됐다는 소식이 들려요. 원래 뭐 시세는 한 38억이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한 8억 정도가 폭락을 해서 30억에 거래가 됐다. 자, 그러니까 이 원베일리를 가지고 계셨던 분들이 뭐 발칵 뒤집어졌다, 뭐 그런 그 뉴스가 있었어요. 이 원베일리는 아크로 리버파크만큼 좋은 아파트예요. 뭐 강남에서 지금은 뭐 거의 뭐 신축이니까 세 손가락 안에 드는 아파트다라는 뭐 자부심이 있겠죠. 자, 그런데 지금은 아파트의 거품이 빠지는 시기잖아요. 38억이라는 게 거품이었던 거죠. 그러니까 사실 거품이었던 거고, 뭔가 급한 사람이 8억을 빼서 거래를 했던 거죠. 그러니까 이제 가격이 정상화된다라고 보시면 돼요. 이제 초반에 어떤 아파트든 고점 가격에서 갑자기 뭐 한 20% 30% 빠지면은 당황하는 경향이 있지만은 이제 점점 몇 개가 더 거래되다 보면 그게 익숙해지는 거예요. 뭐 세종도 그랬고 다 그래요. 이건 일반적인 현상이에요. 왜 그러냐면 몇 개 거래되다 보면 아, 이게 시세구나라는 게 이제 판단이 서게 되는 거죠. 인식을 하게 되는 거고. 자, 그리고 30억이 거래가 됐는데 다음에 사시는 분이 뭐 38억 하던 걸 37억에 내놓으면 사겠어요? 안 사는 거예요. 이런 게 시세가 되는 거예요. 이렇게 한번 떨어지면. 자, 근데 우리가 여기서 명심해야 될 게 뭐냐면 8억의 갭하락이 있었다라는 거야. 그 갭하락. 결국은 8억이 거품이었다라는 거야. 최소한. 물론 더 빠지겠지만 8억이 거품이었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렇게 이 사건은 받아들이면 되는 거예요. 뭐 집주인들은 발칵 놀랐지만은 집과 관련이 없는 다른 분들은 아, 이게 거품이었다라고 받아들이면 될 것 같아요. 요즘 최근에 잠실에서 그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자꾸 규제 완화 하니까 뭐 서울도 규제 완화 하는 게 아니겠냐. 자, 그래서 잠실 엘리트 있죠? 그 세 단지에서 급매물들이 거래가 좀 됐다고 그래요. 뭐 분당에서도 들어오고 뭐 인근에서도 이제 그 대기 매수세가 있을 거 아니에요. 뭐 최고가 27억 찍던 게 8억, 19억 이하, 뭐 또는 19억대 그렇게 이제 그런 가격대의 거래들이 됐겠죠. 뭐 물론 이제 20억대 있던 것들을 또 가격 조정해서 잔금을 빨리 하는 조건으로 거래가 됐겠죠. 자, 그런데 이렇게 거래가 돼서 그게 바닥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. 이건 뭐냐면 27억 가던 게 한 한 8억 빠졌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착시 현상이 있던 거야. 착시 현상. 아, 고점에서 많이 빠졌네 하고 그 돈 많은 사람들이 있잖아요. 그런 사람들이, 예, 그리고 꼭 필요한 사람들, 시기적으로 꼭 필요한 사람들이 이렇게 사는 거예요. 그런 매수세가 들어온다는 거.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그 호가가 거래되면 20억, 21억에 나올 거 아니에요. 그럼 그런 호가에 또 거래가 안 돼요. 왜냐면 그 가격을 받기 때문에 아, 그 가격이 기준점이 돼서 그 가격 이하로 나오는 걸 사게 되는 거야. 급매 가격이 거래됐다고 해서 급매 가격 우회 가격이 거래가 되는 게 아니라 시장이 하락일 때는 아, 그 가격 이하로 나오면 주세요. 그렇게 되는 거예요. 자, 그 급매라는 거는 이제 그 고점에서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이제 착각을 하는 거야, 매수자들이. 자, 근데 예를 들어서 잠실에 있는 그 세 단지, 엘리트 단지에서 27억에 거래된 게 몇 건이나 있겠냐고. 응? 몇 건 없어요. 몇 건 없다니까. 대부분이 20억, 21억, 22억, 23억 뭐 그렇게 거래됐잖아. 한 2년 동안에. 예, 그렇게 보시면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착각이라는 거야. 그 싸다 30% 떨어졌다는 거는 착각인 거야. 그 주식도 마찬가지잖아요. 제가 주식을 예를 들잖아요. 카카오가 한 18만 원까지 갔는데, 어휴, 이거 뭐 한 12만 원이면 싼 거 아니야? 그래서 다 들어갔잖아요. 근데 카카오가 지금 얼마냐고? 54,900원이잖아요, 오늘. 그죠? 그렇게 되는 거야. 자, 그리고 제가 저번 시간부터 이제 누누이 얘기하지만은 지금 서울 아파트 가격은 거품이 심하다. 버블이 심하다. 예, 전세가율이 50%밖에 안 된다. 응? 그러면 서울 아파트 집을 살 수 있는 사람들은 전세 사는 사람들이잖아. 대부분이. 예? 그 무주택자인 사람들이 앞으로 사야 되는데 그 사람들이 살 돈이 없어. 응? 살 돈도 없어가지고 지금 전세 살 돈도 없어가지고 전세를 오히려 축소를 하고 있잖아. 금리가 폭등하니까. 그러니까 집값은 이게 올라갈 수가 없어 지금은. 투자자들 들어온다고요? 투자자들 들어올 수도 없어. 투자자들은 전세가율이 90% 이상 돼야 들어와. 그 사람들. 돈도 없어. 투자자들이라고 돈을 쌓아놓고 있는 거 아니야. 그럼 여유 있는 사람들이 들어올 거 아니에요. 여유 있는 사람들도 안 들어와. 왜 그 사람들이 집을 사놓고서 세금을 내고 있냐고. 그죠? 다른 데서 돈 굴리면 되는데 지금 채권 금리만 해도 5% 7%인데 아, 돈 100억 있으면 내가 지금 집을 사겠어요? 차라리 채권을 사지. 예? 7% 준다는데 한전 6% 준다는데 그거 사다 아 이제 집값이 좀 턴하겠다. 그때 들어오겠지. 그렇지 않겠습니까? 이건 모든 그 시뮬레이션을 돌려봐도 살 사람이 없어. 서울은. 그걸 아셔야 돼. 지금 시장을 짓누르는 요소는 네 가지야. 이걸 지금 넘을 수가 없다니까. 금리 폭등. 이 금리 폭등은 한마디로 지금 우리 경제를 완전히 묵사발 내고 있어. 여러분 완전히 묵사발 내고 있어요. 지금 가끔가다 이제 집이 급매물이나 이렇게 매물이 나오잖아요. 그러면 이제 부동산 하시는 분들 알잖아요. 다 등기 한번 떼보잖아. 등기 떼보면 대출이 다 어마어마해. 어마어마해. 이거 심각한 문제니까. 그 사람들이 대출을 많이 받는다는 것은 뭐냐면 경기가 굉장히 안 좋다라는 거야. 그 사람이 하는 사업이 안 된다는 거잖아. 어디다 투자를 해서 잘못 투자했다라는 거잖아. 그죠? 그리고 지금 버블 가격이야, 가격이. 전세가율은 본질 가치잖아. 근데 그거에 50%밖에 안 되는 거거든. 실제 가격의 50%밖에 안 되는데. 그리고 지금 무슨 현상이 생겨? 역전세 현상까지 생기잖아. 전에 없었던 현상. 어? 전에 이렇게 거래가 안 되면 사람들이 전세로 가거든요. 전세 가서 전세 가격이 올라가야 되는 게 맞는 거야. 근데 전세 가격이 오히려 떨어지고 있어. 그러니까 경기가 안 좋은데 뭐 그 고금리를 낼 수가 없는 거야, 사람들이. 그러니까 마지막 보로 뭐 집은 자꾸 축소 안 하거든요. 웬만하면 애들도 있고 그러니까. 근데 이제 집마저 사이즈를 축소하거나 비강남권으로 가거나 또는 외곽으로 가거나 빌라로 가거나 그러고 있다는 거잖아. 안 되면 그냥 월세로 살든지. 예? 전세 시장마저 축소되는 현상은 아주 특이한 현상이다. 이건 내년에는 굉장히 어려운 시장이 올 수 있어. 지금 안 그래도 요즘 최근에 그 다주택자들 돌아가는 얘기 들어보면 다 눈물 나는 얘기밖에 안 들려. 뭐 6개월 만에 전세가 나왔다. 그것도 너무 기쁘다는 거야. 6개월 만에 나가면. 그럼 그 사람 6개월 동안에 이자를 얼마나 많이 내겠냐고. 그게 한두 개냐고 또 한두 개냐고. 다주택자들 난리 난 거야 지금.